얼굴이 점점 길어 보인다고 느껴지시나요? 단순한 느낌일까요? 아니면 실제로 얼굴 비율이 변하고 있는 걸까요? 오늘은 중안부가 길어지는 이유와 긴 얼굴보다 조화롭게 보이게 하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올한방병원 신종훈 원장입니다. 많은 분들이 예전에는 안 그랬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얼굴이 점점 길어졌다고 말씀하시는데요. 그렇다면 중안부가 길어지는 이유는 선천적인 걸까요? 아니면 후천적인 걸까요? 정답은 대부분 후천적인 요인입니다. 물론 타고난 얼굴 골격의 영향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자세 불균형, 근육의 긴장, 그리고 얼굴을 사용하는 습관이 누적되면서 중안부가 상대적으로 길어 보이게 되는 경우가 훨씬 더 흔합니다. 우리가 얼굴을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요소는 비율입니다. 이마에서 눈썹, 눈썹에서 코끝, 코끝에서 턱까지를 삼 등분했을 때 일반적으로 일 대 일 대 일 또는 일 대 일 대 영 점 팔 정도의 비율이 자연스럽고 조화로운 얼굴로 인식됩니다. 이 중 눈썹에서 코끝까지의 구간을 중안부라고 하는데요. 중안부가 길어지면 얼굴이 성숙해 보이거나 차분한 인상을 주기도 하지만 반대로 노안처럼 보이거나 얼굴이 길고 피곤해 보이는 인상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안부가 실제로 길어지는 걸까요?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성인이 된 이후에는 뼈 자체가 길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자세 불균형이나 근육 긴장이 반복되면 얼굴 연부 조직이 아래쪽으로 당겨지면서 중안부가 길어 보이는 인상이 형성될 수 있습니다. 이제 얼굴이 길어 보이게 만드는 대표적인 생활습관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턱을 괴는 습관. 두 번째, 한쪽으로만 음식을 씹는 습관. 세 번째, 엎드려 자는 자세. 네 번째, 다리를 꼬고 앉는 습관. 다섯 번째, 고개를 숙인 채 스마트폰을 오래 보는 자세입니다. 이러한 습관들이 반복되면 목이 앞으로 빠지는 자세가 고착되고 승모근, 흉쇄유돌근, 사각근과 같은 목 주변 근육의 긴장이 증가하면서 얼굴을 아래쪽으로 당기는 힘이 점점 커질 수 있습니다. 그 결과 턱선이 흐려지고 얼굴이 전체적으로 길어 보이는 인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긴 얼굴은 어떻게 하면 보다 조화롭게 개선할 수 있을까요? 임상에서는 크게 세 가지 방향으로 접근합니다. 첫 번째는 비강 내 구조와 압력 균형을 고려한 치료입니다. 코 안쪽 구조의 기능적 불균형이 지속되면 얼굴 중심축과 중안부의 안전성에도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비강 내부의 기능과 균형을 함께 고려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안면 도수 치료입니다. 외부에서 얼굴의 뼈와 근육, 연부 조직을 부드럽게 정리하여 턱관절 정렬과 안면 근육의 균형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를 통해 얼굴 라인이 보다 안정적으로 정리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추나요법과 침치료를 통한 체형 교정입니다. 스마트폰 사용 등으로 고개가 앞으로 빠진 자세가 오래 지속되면 얼굴 아래쪽으로 압력이 쌓이고 그 영향이 중안부와 턱선으로 전달될 수 있습니다. 추나요법으로 경추와 어깨, 상체의 정렬을 바로잡고 침치료를 병행하면 근육 긴장 완화와 얼굴 균형 회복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긴 얼굴로 고민하고 계시다면 생활 습관 개선과 함께 개인 상태에 맞는 치료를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중안부가 길어 보이는 인상을 완화하고 얼굴 비율을 보다 조화롭게 만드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